안녕하세요. 감성하우스 이재원 과장입니다. 어, 저는 오늘 능평리에 있는 전원주택 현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 이름은 더 마스터힐이라는 곳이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지 백 평에 그리고 건축 면적이 약 사십 평, 그리고 지하주차장까지 합치면은 오십팔 평으로 되어 있는 삼 층 구조입니다. 어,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능평리에 위치를 해 있는데 바로 앞쪽에 능평, 능평초등학교가 개교 예정이기 때문에 어, 초등학교 자녀분들 도보통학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현장인데요. 어, 여기는 편의성도 굉장히 높, 높아요. 그래서 도시가스 들어오고 오폐수 직관에 상하수도도 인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전원주택이지만 여기 앞쪽으로 이제 바로 앞쪽에 광역버스 라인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버스를 타시면은 서울에 있는 서울역, 사당역, 그리고 강남역까지 한 번에 환승 없이 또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뭐 대형 마트나 농협, 그리고 편의점 같은 편의시설들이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좀 편리한 생활 누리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망도 어느 정도 보장이 되기 때문에 또 괜찮은 현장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여기 분양가는 지금 칠억대 중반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어, 분양 관련 자세한 상담은 전화 문의 주시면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외관부터 지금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약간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여기 지금 보-, 보이시는 외벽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전원주택 이제 보시는 분들 중에 어, 이렇게 담을 넘어오거나 하면은 어떡하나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는데요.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담벼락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마당도 지금 약간 이 층 높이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안전함 그런 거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안심하고 입주하실 수 있는 그런 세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외벽은 지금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무암 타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도로공사가 완벽하게 되어 있지는 않는데요. 지금 도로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차가 양쪽으로 지나다니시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는 그런 도로고요. 지하주차장 차량 두 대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십니다. 층고도 충분하기 때문에 조금 캠핑카 같은 것도 충분하게 들어오실 수 있는 주차장이고요. 음, 두 대 놓고도 지금 조금 공간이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양쪽에 측면 사이드로 해가지고 창고 공간을 조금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안쪽으로 바로 이제 현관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차에서 내리시면은 이쪽 문 통해서 바로 현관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겠어요. 이쪽에 셔터 닫히게 되면은 딱 이쪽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 이 문은 양개형으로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 음, 전실 모습이에요. 전실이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 널찍한 공간으로 지금 우측에는 이렇게 노출 콘크리트와 그리고 바닥은 이렇게 세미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좌측으로는 신발장과 신발 앉아서 신으실 수 있는 벤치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는 액자 같은 걸 놓거나 하셔가지고 현관 더 이쁘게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 신발장은 지금 여섯 칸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신발 수납 공간도 지금 굉장히 넉넉한 편이에요. 전신 거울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등 아트월처럼 멋지게 꾸며져 있어서 전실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문은 지금 자동 센서 문이에요. 지금은 작동이 안 되는데, 예, 이 자동문을 통해서 이제 중문 슬라이딩 도어가 연결되는 모습입니다. 이쪽에도 이제 장식장 같은 거 두셔가지고 어, 신발 같은 거 좋아하시면은 이쪽에다가 쇼케이스 같은 거 만들어서 보관을 하셔도 멋질 것 같은데요. 계단 아래쪽으로는 지금 이렇게 창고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법 넓은 창고 공간이고요. 이전에 보셨던 어, 노출 콘크리트 벽과 또 다른 느낌이에요. 이쪽은 지금 샌딩 마감으로 되어 있어서 어, 좀 새로운 기분으로 볼 수가 있네요. 일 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방과 욕실 지나서 거실과 주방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바닥은 지금 포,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실링팬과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 거실이고요. 이쪽 공간에 이렇게 조그맣게 선반이 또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앞에 있는 큰 창호 밖으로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주방인데 주방이 굉장히 널찍하게 나왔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유리같이 어느 정도 비쳐 보이는 그런 유리인데요. 이것 때문에 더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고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주방입니다. 주방 가구는 모두 한샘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아일랜드 식탁 이용해서 그냥 식탁으로 배치를 하시면은 쪽에 의자 놓으시고 식탁으로 사용을 하셔도 문제가 없겠어요. 우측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빌트인 공간 두 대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잘 짜여져 있습니다. 이쪽에 광파 오븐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 널찍한 수납장과 그리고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주방이에요. 하이라이트 인덕션과 후드, 그리고 싱크볼이 이렇게 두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뭐 설거지를 하시고 이쪽에서 뭐 야채 같은 걸 씻으시거나 간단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은 이렇게 싱크볼 두 개 놔두는 게 좀 트렌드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많은 주부님들이 이렇게 싱크볼 두 개 있으면은 굉장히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 창호 사용이 되었고요. 앞쪽은 데크 테라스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알땅이 백 평이다 보니까 지금 충분하게 잔디마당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 앞쪽은 이렇게 데크 테라스로 깔끔하게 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쪽은 입주하시게 되면은 썰룸이나 어닝 설치하셔가지고 약간 반실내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은 더 편리할 것 같은데요. 지금 마당의 조경에도 굉장히 신경을 좀 많이 쓰셨어요. 그래서 지금 마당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고 앞에 쪽 조망도 지금 이렇게 숲이 보이는 조망이다 보니까 어, 굉장히 조망도 좋은 전원주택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쪽으로는 지금 디딤석 시공이 잘 되어 있고 이쪽 방면으로 지금 수전이 빠져 있고요. 주방으로 연결되는 옆마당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는 지금 추가로 어떤 시공을 해줄지 그거는 아직 결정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나중에 결정이 되면 제가 댓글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 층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층 욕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욕실 도기들도 지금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약간 특이한 게 이렇게 샤워 부스 겸 해서 욕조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신욕 하시거나 하실 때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샤워 공간으로 사용하실 때도 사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바로 반대편으로는 지금 일 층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 층 방은 지금 생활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는 정도의 널찍한 사이즈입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벽은 이렇게 투톤으로 꾸며져 있다 보니까 좀 심심치 않게 마이너스 몰딩으로 깔끔하고요. 이쪽에서도 바로 옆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큰 발코니 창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층은 올라오게 되면 바로 왼편에 보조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거 하부장 위쪽으로 싱크볼과 인덕션 설치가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계단에도 이렇게 창호 뚫려 있어야 덜 답답하죠. 이쪽은 지금 안방으로 사용하실 공간이에요. 널찍한 사이즈로 지금 준비가 되었고, 거실이랑 비슷한 크기로 생각을 하시면 될 정도로 굉장히 널찍합니다. 드레스룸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침대와 작은 소품들만 배치를 하셔도 충분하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어, 여기서 보이는 조망도 정말 좋아요. 이 단지 자체가 전원주택 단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는 전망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층 공간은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잠깐 바람을 쐬실 때 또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을 내놨습니다. 안방이니까 시스템 에어컨도 물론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드레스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레스룸도 지금 굉장히 널찍하게 나왔는데요.
기역자로 지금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많은 옷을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쪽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으니까 문 닫아 놓으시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 환기 잘 되니까요. 옷 상할 염려도 없는 공간이에요. 이쪽은 이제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깔끔하게 디자인이 잘 나왔네요. 샤워 부스 형태로 이쪽 샤워 공간 나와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욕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수전 배관들이 모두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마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제가 아까 화장실 소개할 때부터 느끼셨을 겁니다. 수전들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 깔끔하고 호텔 화장실 같이, 호텔 욕실 같이 분위기가 아주 좋은 화장실이 완성되었네요. 욕실 도기는 지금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작은 방이에요. 이 층 작은 방은 지금 베이지 톤과 핑크톤으로 역시 투톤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물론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큰 통창이 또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아래쪽에도 조그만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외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곳에는 붙박이장을 저편으로 배치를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실내 공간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어요. 이쪽은 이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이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지 않고요. 샤워 공간만 부스 형태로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역시 수전은 지금 안쪽으로 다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고요. 냉변기와 스프레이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현장에서 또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